대한공경매사협회입니다. 협회에서는 권리분석, 최고의 과정, 현장 PT, 도기안의 1대1 PT, 스파레쥬, 다양하고 알찬 경매 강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아십니까? 대한공경매사협회의 대표 강의는 토요무료 알토란 특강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있는 듯 없는 듯 하지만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산소 같은 토요무료 알토란 특강.
경매의 저변을 확대하고 경매의 편견을 타파해서 경매 왕초보가 마음 놓고 입문할 수 있는 경매의 모든 분야의 기초 지식을 무료로 강의합니다.
무료 강의이지만 고품질이 이미 검증된 대한공경매사협회의 토요무료 알토란 특강. 협회 회원님을 위한 첫걸음이 다시 시작됩니다.
신청문의 02-888-5704, 인터넷과 스마트폰에서 대한공경매사협회를 검색하세요.
이렇게 보면은 검색 조건에 대해서 오늘 너무 많은 양을 담았죠. 검색 조건이 이렇게 창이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이 이제 주안점을 볼 것들이 사건 번호 입력 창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유찰수 요렇게 최소 몇 회 몇, 그 최대 얼마. 그 다음에 종목을 보면 주거용, 상업용, 토지, 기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주거용에도 이렇게 많죠. 상업용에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오늘 처음 경매 때문에 오셨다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또 그럴 것 같아서 기본적으로 이런 창도 이렇게 비주얼하게 보여줘야지, 안 그러고 그냥 사이트 한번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낫죠. 그래서 여기 종류가 이렇게 많습니다. 아파트, 주택, 다세대, 다가구, 근린주택, 오피스텔, 전원주택, 빌라형 아파트, 농가주택 뭐 이렇게. 이런 빌라형 아파트가 옛날엔 참 보면은 지금은 자연스러운 표현이었습니다만은 제가 옛날에 그 초창기에 경매할 때는 빌라형 아파트 그러면 부동산에 가서 조사하면 항상 하는 말이 이게 뭔 빌라지 아파트냐 그래. 아니 아파트는 법에 의해서 5층 이상부터 아파트 아닙니까? 법에 그렇게 써져 있잖아요. 근데 아 그게 무슨 빌라지 아파트냐 그래. 그래서 빌라형 아파트는 처음부터 유리문이 탁 있고 엘리베이터도 있거든요. 그리고 자재가 달라. 고가를 써. 그런데 우리가 조사하러 가서 예, 요 25평인데요. 그러면 엘리베이터도 없고 고급 자재도 안 쓴 그냥 동네 찌그러진 25평짜리나 23평짜리 빌라랑 가격이 같다고 말하는 거야. 부동산에서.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니 저기 있잖아요. 몇 번지 저거 저 시세 좀 알려고 왔는데요. 이렇게 내가 이제 물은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예 그거 얼마예요? 아니 그거는 이 동네에 그냥 아무 흔하디 흔한 빌라고. 빌라지 그러면 이렇게. 그럼 내가 그랬어. 아니 자재가 다르지 않습니까? 아파트 구조도 다르고 자재도 다르고 엘리베이터도 있는데 어떻게 평수만 가지고 같다고 봅니까? 라고 물어보면 대답을 안 하고 우기기만 해.
그런데 이게 이제 이렇게 떡하니 자리가 이제 자리를 잡은 거죠. 옛날에는 이 빌라형 아파트는 여기에 있는 빌라랑 같이 취급당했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좀 다르게 인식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강남의 부촌들은 다 빌라형 아파트를 선호합니다. 부촌들은. 그러니까 완전 대단지 아파트보다도 조금 더 연예인들은 이런 데 주로 살죠. 그죠? 빌라형 아파트로 삽니다. 그래서 고급 빌라 그러면 거기에 엘리베이터까지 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파트로 분류는 되는 거죠. 다 그렇게 삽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어떤 종목들이 되게 많죠. 유원지, 사적지, 광천지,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물건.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경매는 사건 번호 사이에 이게 뭐가 있죠? 타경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타경이라고 표현이 되면 경매 사건이라고 인식을 하시면 됩니다. 네, 타경. 경매라는 것은 여기 보면 6억짜리가 4억 2천 돼 있죠? 10월 27일 날 6억이 11월 30일 날 4억 2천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불과 한 달 사이에 몇 프로가 떨어지죠? 20%죠? 20%면, 아, 이거는 30%다. 그죠? 3, 6, 18. 6억의 30%인 1억 8천이 차감된 거죠. 그죠? 그래서 4억 2천 돼 있다. 자, 이런 거죠. 이런 것처럼 뭐 1, 2천 깎아주는 시장이 아니고 대놓고 너무도 많이 깎아줘 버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끔 그러죠. 요거를 높게 잡는다고 해서 야, 급매가 낫지라고 하고 떠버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지가 경매를 싸게 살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아주 일부만 보고 급매가 낫지라고 하는 사람이 많아요. 어찌됐든 급매는 소매시장의 산물이고 법원 경매나 공매는 도매시장이기 때문에 도매가 돈 버는 건 상식에 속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금액을 한 달에도 이렇게 떨어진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캡처를 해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온비드 공매죠. 여러분들이 공매라고 하는 이거 주소 쳐놓으세요. onbid.co.kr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회원가입이 안 되셨을 것 같은데 onbid.co.kr은 회원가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기에 있는 사이트도 달달달 외우셔야 돼. 아까 있는 이 온비드 사이트는 무료지만 좀 전에 그 일반적인 경매 사이트는 다 유료로 제공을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하나씩 봐셔야 돼. 자, onbid.co.kr 요 주소 꼭 외워놓으세요. 그리고 무료니까 가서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검색창을 보면은 아까 좀 전에 봤었던 거와 요거의 차이가 어떻습니까? 여기에 좀 디자인 좀 처지죠? 그죠? 약간 구리죠? 요 구리면은 공무원이 만든 거야.
요거는 장사꾼이 만든 거고. 아시겠어요? 요 창이 어때요? 좀 세련됐죠? 세련된 창은 누가 만든다? 장사꾼이 만들고, 요거는 공무원이 만든 거다. 되게 쉬워. 구별하는 게 되게 쉬워요. 그래서 서양에서 유명한 어떤 그 상품들도 보세요. 여러분들 주변의 공산품들도 세련되게 뭐가 됐다 그러면 큰 기업이 만든 거야. 좀 꼬져. 색상도 좀 야리꾸리해. 아, 밑에 애들이 만든 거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약간 썰렁한데 잠깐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여기 아까 차이점을 한번 보시죠. 여기에는 매각이나 임대에 대한 얘기가 있나요, 없나요? 임대 있어요, 없어요? 없어. 임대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원래 이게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업그레이드 되면서 안 먹어. 자, 여기에는 뭐가 있습니까? 매각. 크게 읽어보세요. 임대, 대부. 예. 요런 게 있는 게 공매예요. 그래서 임대라는 단어가 존재하죠. 아, 무슨 집을 좀 빌려주나 봐, 땅도 좀 빌려주나 봐. 예, 빌려주는 게 있습니다. 아, 국가나 시유지 같은 경우죠. 그 다음에 이제 국가나 그 시에, 지자체에 어떤 재산들이 있는데, 그래서 재산에는 이제 건물도 있고 집도 있겠죠. 어떤 경우에는 뭐 파출소, 우체국 건물 막 나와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래서 옛날에는 저는 이제 초창기죠. 초창기에는 회사의 그 사옥을 우체국이나 파출소 나오면 그걸로 하려고는 본 적도 있어. 좀 특색 있게 가져가 보려고. 가끔 보면은 요즘에는 그 시골의 어떤 여관 같은 거죠. 여인숙을 사가지고 각 호실마다 그림 그리는 화가들이 렌탈해서 쓰는 그런 곳도 있습니다. 그걸 경매로 받아가지고 그런 데도 있고, 옛날에 같은 경우에 그 찜질방 같은 경우를 경매로 받아가지고 호프집으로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호프집은 가면은 그 온열 찜질도 하는 거야. 소금이나 모래 찜질도 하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가는 거예요. 또 호프집으로 개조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형태로도 많이 합니다. 특히 이제 TV에서 저도 본 거지만은 그 여인숙을 개조해서 아주 허름하잖아요. 그러니까 복도도 좁잖아요. 거기를 이제 그 예술가들한테 이렇게 각 호실마다 자기가 쓰더라고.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그래서 그 여인숙에 들어가면 거기가 갤러리야. 그죠? 호실마다 들어가면서 이렇게 그림 작품을 구경도 하게끔. 그런 형태도 얼마든지 부동산의 방법이죠. 그래서 매각 말고도 임대라는 것도 있다. 임대도 있다. 빨간 가봉 읽어보시죠.
예. 이 검색창이 왜 중요한가? 지금 두 가지의 검색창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 검색창의 활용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셔야 된다. 대부분은 지금 검색을 하시는 분들도 검색창은 그냥 그저 편하게 있는 정도로 인식을 하시는데요. 우량 물건을 최대한 빨리 얻어내는 도구이기 때문에 검색창 활용 자체도 자기만의 어떤 고정적인 노하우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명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어차피 과제로 내줄 거지만. 자, 여기에는 보면은 아까는 경매 사건에는 다양한 용도하고 종류가 있었죠. 그런데 이 공매 사건에는 보면 부동산, 자동차 운송장비, 회원권, 유가증권 뭐 등등등 있죠. 예, 별의별 거가 다 팝니다. 그래서 콘도 회원권도 여기서 팔고 뭐죠? 골프 회원권도 여기서 팝니다. 그 다음에 상장되지 않는 기업들 또는 상장된 기업의 유가증권도 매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끔 또 여러분들이 이제 뒤져보시면, 저도 뒤져본 적은 있습니다만은 몇 프로 정도 지분을 사서 그 많이만 사면 거기 경영권까지 넘나들 수도 있겠죠. 아니면 그 회사가 좀 잘 나가는 기업이야. 그러면 그 주식을 사서 거기에서 배당을 받아서 소득을 볼 수도 있겠죠. 그런 이유로도 저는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리고 골프 회원권이 얼마 정도 나오면 그 골프 회원권을 판매하는 어떤 사이트가 있어요. 그럼 그 사이트에서 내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기도 하고 시장 조사를 해보기도 했다. 이런 형태, 이것도 장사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토지하고 주거용 건물, 공장 비주거용, 뭐 이렇게 기타 부동산으로 분류를 했다. 이 사실을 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공매 같은 경우에는 여기 포인트 보시죠? 크게 한번 읽어보세요. 그죠? 경매는 한 번밖에 안 되죠? 그죠? 2회 이상 돼. 같은 내가. 한 번은 1억 쓰고 한 번은 1억 2천 써도 돼. 그 다음에 한 번은 또 한 3억 써도 돼. 왜? 지금 보세요. 입찰 시작이 보세요. 12월 14일 오전 10시부터 12월 16일 오후 5시까지죠. 그러니까 이틀간을 입찰 기간을, 아니 3일이구나. 14, 15, 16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처음에 14일에는 어때요? 야, 2억만 써야 되겠다 했다가 조사하면 캐면 캘수록 막 탐이 나는 거야. 뭐지? 뭐지? 그래서 15일 날에는 한 2억 5천 썼다가 16일 날 3억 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래도 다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높은 걸 쳐주면 되니까. 어차피 1등 한 명이고 나머지 돈은 돌려주니까. 아시겠어요? 그런 게 이게 좀 공매의 특징이다. 자, 보시면은 입찰 시작과 마감이 3일 줬죠? 3일 줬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한 1, 2분 앞둬두고 그 입찰서를 낸 적도 있어요.
그래서 그 시골에서 이제 지방에서 출장 갔다가 올라오면서 우리 직원한테 야 가서 조사한 다음에 입찰 봐. 뭐 얼마 써. 이렇게 해. 요거는 사무실에서 컴퓨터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제가 사무실 도착하기 전에 이제 입찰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공인인증서가 있으면 되거든요. 이런 거. 그 다음에 개찰이 언제죠? 다음날 11시다. 다음날. 그러니까 보통 11시 되면 12시나 1시쯤 되면은 발표가 됩니다. 이 사이트에서. 그러고는 여러분들이 입찰을 했다면은 핸드폰으로 와요. 띵동하고 딱 보면 돈이 들어와. 그럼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붙었다는 얘기예요? 떨어졌다는 <laughs> 얘기야. 그럼 열받지. 근데 어떤 경우는 붙었다고 딱 오든가 말이 없어. 그래가지고 전화를 해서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럼 얘 지금 개표 중입니다. 라는 경우도 있어. 그래가지고 어떤 경우는 이렇게 인터넷으로 보고 막 이제 막 개표했는데 됐는데요. 이런 놈도 있어요. 저도 한참 때는 그렇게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결정기일이 21일이죠. 여기 보면 매각 결정의 효력은 결정기일에 결정한 때 발생한대. 이날에 이렇게 발생하는 거죠. 여기도 보면은 돈은 3천만 원 미만이면 일주일 내에 내야 돼. 경매는 어떻습니까? 3천만 원 미만이어도 30일을 줍니다. 그런데 공매는 3천만 원 미만이면 7일 내에 내. 3천만 원 이상이면 야 30일 만에 내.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럼 획일적입니까? 아니다. 매 물건마다 이렇게 적어 놓는다. 그래서 조금 다릅니다. 각 매각 기간이 좀 달라요. 공매는 여러 가지 어떤 사연이 있어요. 네 가지 어떤 재산들이 유형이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거가 어려운 게 아니죠. 여기 써놨으니까 자기가 읽고 판단하면 돼. 그죠? 자, 중요한 건 여기입니다. 최저 입찰가를 보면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거는 경매 사건에 있어서는 30% 떨어진 거 보여드렸죠? 네. 지금은 어떠세요? 30%면 2억이면 6천 떨어져야 되는데 뭐야 이게? 1억 9천이네. 그죠? 좀 다르죠? 자, 2억 1,600에 10%인 2,100이 빠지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 1차 사건도 보셔요. 12월 14일 날 했다가 일주일 있다가 12월 21일 날 진행하죠? 2회차를. 여기가 2회차야. 그 다음 또 일주일 있다가 진행하죠? 아, 이 공매는 일주일마다 진행하네? 좀 나오죠? 아까 경매는 한 달, 공매는 일주일. 이렇게 진행하네? 이렇게. 그 다음에 돈은 2억 1천. 제일 처음에 있는 거에 10%가 계속 빠지는 거예요.
1억 7,300에 2,100을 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1억 5천에 2,100 빼고 이렇게. 조금 다르다. 돈을 깎는 방법도 좀 다르죠. 이런 거를 보여드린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우선은 경매하고 공매의 매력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한 거죠. 그래서 재테크를 선정할 때 여러분들이 지속 가능하고 가속 가능하고 그 다음 또 뭐라고? 통제 가능하고 <laughs> 또 여기는 경제성의 원칙.
경제성의 원칙.
아까도 이렇게 얘기했죠? 네. 자, 그렇습니다. 이런 네 가지의 조건을 갖췄는가 안 갖췄는가를 보셔야 돼. 우리가 냉장고를 사러 가도 냉장고에 전기를 얼마를 먹느냐, 수납 공간이 몇 개가 있느냐, 그 다음에 이거 니터가 함량이 어떻게 돼 있느냐, 이런 걸 보고 칼라도 보고 기스가 잘 나냐 안 나냐를 보고 냉장고를 산다. 맞죠? 네. AS는 잘 되는가를 보고 사듯이 우리가 법원 경매와 공매를 할 거냐, 주식과 다른 재테크를 할 거냐, 아파트 분양을 할 거냐, 뭐 종류가 많다 이거예요. 그 중에서 아까 말한 대로 가지각색으로 돈을 번다. 그럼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방식의 선택 포인트들이 있을 거다. 근데 그 선택 포인트가 아까 말한 지속 가능, 그 다음에 가속 가능, 통제 가능, 경제성의 원칙. 그죠? 그 다음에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아까 말한 통제 가능, 내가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어야 돼.